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예, 우리 낯익은 얼굴들이 많은데 여기는 지금 현재 양킥발 교육센터로서 조성래 원장님, 조성래 원장님 하면 우리 양킥발을 처음에 만드시면서 여러분들에게 보급하기 위해서 가장 정확한 교육을 할 수 있는 양킥발 교육센터 조성래 원장님 학원입니다. 이 학원에 지금 전국에 많은 원장님들이 지금 오셔서 조성래 원장님의 교육을 받고 계신 원장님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조성래 원장님부터 먼저 모셔볼까요? 예! 조성래 원장님 나오십시오. 예? 뭐 이렇게 인기가 좋아요? 원장님, 뭐 인기가 뭐 대단한데요?
예. 제 학생들이라 가지고
아, 학생들이세요? 학생들도 너무 많아요. 이거 이렇게 많아도 괜찮은 거예요?
뭐 별로 없습니다.
<laughs> 예, 그래서 오늘 그 이 원장님들이 되게 많으시네요. 교육 받으시는 원장님.
지금 몇 분 계시지만 오늘 지금 오시는 분은 한 다섯 분 됩니다.
예. 네네네. 다섯 분 밖, 아, 그 따, 다른 분 또 계신 거예요?
네, 네. 예, 예. 안 오신 분들, 예, 예, 예.
어, 그래서 오늘 오신 분만. 자, 그러면은 전주의 김철성 원장님이라고 계시네요. 잠깐 모셔볼까요? 야, 원장님. 안녕하십니까? 저기 전주의 어느 학원인지 학원 이름하고요.
예.
네, 좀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전주 해성무도학원이라고 이한식 원장님과 같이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이한식 원장님이요?
예.
아, 김철성 원장님, 또 이한식 원장님.
예, 이한식 원장님. 예.
이한식 원장님 왜 안 나오셨어요? 잠깐 나오세요. 아, 아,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오시죠. 그러면 두 분이 같이 하시는 거예요? 학원 이름이?
해성무도학원
해성무도학원 전주에 무슨 동이에요?
진북동이요.
진복동에. 여러분 잘 전주에 양킥발 만약에 교육 받으실 분들은 꼭 이쪽으로 예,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전화번호는 영상 속에 자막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분 모두 다 영, 전화번호 알려드릴 테니까요. 고맙습니다. 예. 네네. 자, 그 다음에 청량리의 최형환 원장님 앞으로 모셔보겠습니다. 어, 박수 좀 주세요. 지, 지난번에 제가 안 잊어버렸죠?
예, 안녕하세요. 최영환입니다.
네네. 청, 천호동에 어디쯤에 있는 거예요?
어, 강동 소방서 바로 옆에 있습니다.
소방서 옆에.
네.
학원 이름은?
청길댄스, 예, 청길댄스요.
예? 청계.
청길댄스.
천길 댄스.
예.
천길 댄스 학원.
예.
천영, 천, 최형환 원장님.
예.
네. 아, 양킥발 좀 해보시니까 어떻습니까?
리듬감이 좋고 참 배우는 동안 좀 행복합니다.
네네. 행복해요?
행복고요. 예.
예, 춤을 추실 때만 행복하신 거예요? 아니면은 배우실 때 행복하신 거예요?
항상 행복하게 살고 예.
항상 행복하세요? 하여튼 우리 조성래 원장님 어떻게 교육 받아보시니까 어때요?
너무 좋습니다.
아, 잘 가르쳐 주세요.
예.
뭐 기초교육만 하라고 시키는 건 아니겠죠, 설마?
그건 아니고요.
예?
너무 열심히 가르쳐.
예, 예, 우리 원장님들 성실하게 가르쳐 드리는 게 가장 큰 덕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다시 한번 천호동에
최형환입니다.
아, 네, 댄스 학원 이름이요?
청길댄스요.
성 천길 댄스 학원 전화번호 제가 넣어드리겠습니다.
청길댄스. 네.
자막에다 넣어드리겠습니다. 천호동에서 만약에 교육 받으실 분 있으면 우리 원장님한테 연락해 주세요.
한 분 더 있습니다.
아, 한 분 더 계신데 그건 좀 이따.
청약이 한 분 더.
네, 우리 조성래 원장님한테 연락 안 하고 이쪽으로 연락해도 괜찮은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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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자, 그러면 한 분 더 계신데요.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영환 원장님. 네, 안녕하세요. 예, 예. 네네네네. 이쪽으로 오시죠. 여, 옆으로 오십시오. 박영환 원장님, 그리고 최영환 서로 근처 근처 어디 계신 거 아닙니까?
네.
예?
이름이 좀 비슷해요.
이름도 비슷하시고, 근데 두 분이 이제 나중에 영, 저 시연이 나가잖아요.
네.
그러면 천호동에 그쪽에 계신 분들은 춤을 누가 더 내 스타일에 맞느냐에 따라서 전화번호가 연락이 따로 가겠죠.
뭐 그랬으면 좋겠는데요.
아, 그랬으면 좋겠는 게 아니라, 예, 예.
와, 우리 사부가 한 사람이기 때문에 춤은 똑같습니다.
근데 같은 스텝을 배우고 같이 배우셨어도 스타일은 또 다를 수가 있어요.
예. 네, 그렇겠죠.
네네. 앞으로 시연 좀 잘 좀 부탁드립니다.
네.
네. 근데 학원 이름이 어떻게 돼요?
천호 아카데미입니다.
천호 아카데미.
네.
어디쯤에 있는 건데요?
아, 천호 현대백화점 앞 아, 월드 뒤에 있습니다.
네. 아, 그, 아, 워,
월드 콜, 콜라텍 뒤에 있습니다.
이름이 월드컵이에요? 월드예요?
월드컵이죠.
월드컵인 걸로 알고 있는데 네. 지난번에 월드로 잘못 우리가 알았는데 월드컵 콜라텍 바로 뒤에 그 문구센터가 있는데, 예, 그죠?
네. 예. 네, 맞습니다. 네.
예, 그쪽에 어디 계신 거예요?
네. 네.
와, 아, 자, 잘하는 게 아니라 월드컵 하면 또 우리 천, 저 뭐야, 그 천호동에서는 리듬 댄스의 메카예요. 옛날 굉장히 오래됐어요. 강동 캬바레, 동해 캬바레, 둥근달은 그 극장식이었고, 청궁 캬바레, 나성 캬바레 잘 알죠.
한 이십 군데 됐던 것 같아요.
예, 황성 캬바레, 황성 캬바레까지. 예?
네, 맞아요.
맞습니까?
네.
예, 제 강동 캬바레 제일 많이 갔거든요, 저도.
저도 거기서 많이 놀았습니다.
진짜요?
예.
아, 근데 우리 같이 또 옆에서 옆에서 노는 거 아닙니까? 하여튼 박영환 원장님, 네, 천호동에 예, 월드컵 뒤에 있습니다. 학원 이름이 다시
천호 아카데미입니다.
천호 아카데미. 전화번호 넣어드리겠습니다. 네, 그쪽으로 와주시기 바라고 전화 연락 드리고 드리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성남에 계신 원장님 또 계시네요, 원장님.
예, 강동주.
예, 강동주 원장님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큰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원장님 이쪽으로 오시죠. 잠깐만 옆으로 좀. 다 나오나요? 예, 예, 좋습니다. 자, 성남에 예전에 제가 그 다른 원장님하고 이렇게 시연한 것도 봤고 따닥발 하실 때 굉장히 멋있는 춤을 제가 봤는데 그때부터 한번 뵙고 싶었는데 원장님 직접 뵌 거는 처음입니다.
저도 뵙고 싶었는데
예, 아, 저를요? 네. <laughs> 저도 보고 싶어하는 사람 있을까요? 예? 저 이강희 보고 싶어하는 사람도 다 있네요. 예, 자, 하여튼 고맙고요. 그 요번에 양킥발을 이제 시작하셨는데 어떤 매력이 있으셨을까요?
이 매니아들이 그 전에 따닥발을 많이 해보셨을 한데 이걸 접해보니까 그 옛날 따닥발 그 리듬이 나오고 여기에다 또, 또 다른 매력이 있더라고, 양킥발이.
네, 네네, 네네, 네네,
그래서 한 이 주 배워봤는데 너무나 너무나 재밌어요.
네네. 아, 진짜요?
예, 예.
어떤 분은 이 춤을 보고 어우, 그 공식대로 하면 다 안 맞는 거 아니냐 하는데 실제로 조금 연습해 보시면 다 나오죠, 원장님.
예, 예.
진짜예요. 잔발, 육육 통합발, 그죠? 그 다음에 따닥발까지도 다 기교까지도 리듬까지도 모든 게 다 가능합니다.
네네.
해보니까 이거 안 해보신 분들은 잘 몰라요. 그래서 우리 원장님 하시는 말씀이 맞는 것 같습니다. 성남에 무슨 학원이죠? 학원 이름이?
지금은 학원을 접했고 지금 학원을 알아보는 중이에요.
아, 지금 아직 오픈을 안 하셨고 어, 성남에다 하실 거죠?
예, 예.
아, 그러면은 전화번호는 제가 넣어드리고 강동주 원장님 리듬짝 시절부터 따닥발 때까지 아주 유명하신 원장님이시니까 여러분들 양킥발을 만약에 배우실 분들은 꼭 우리 강동주 원장님께 전화번호 밑에 자막 넣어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
네, 그거 꼭 연락하셔가지고 양킥발을 그 배워보시기 바랍니다.